그래서 당신들을 만나 줍니다. 손을 아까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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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치유해 주시오. 치유해 주시오. 그분이 나를 만져주는 건 나를 치유해 주시는 거야. 그러면 치유가 하면은 치유를 받으면은 다 끝나. 너무 쉬워. 근데 이제 아까 우리 저기 후안 디에고는 어, 그런 체험적으로는 나하고 아니지만은 내가 하는 것을 바보스럽게 보고 어, 그야말로 어, 따라서 하는 거예요. 정말 바, 더 나보다 더 바보야. 돈도 안 주는 딸들이 얼마나 핍박을 하고 주변에서 친구들이 술잔 소주잔을 막 던지고 그럴 정도로 했는데도 어, 그 쟁기를 들고 뒤를 돌아보면은 어떻게 밭을 가냐 하는 그 말에 <laughs> 잡혀가지고도 음, 다른 데를 못 가는 거야. 아무리 좋은 여자가 꼬셔서 돈 다 대줄 테니까 봉사하라 해도 못 가는 거예요. 나는 안 그래요? 선택이다. 항상 선택은 내가 하는 거다. 그 선택을 본인이 해가지고서 후회 없게 하기를 바란다. 지금도 너 그러면 장가 가 그래. 쟤 맨날 나보고 결혼해달라 그러잖아요. 방송에도 나갔죠? <laughs> 맨날 결혼해달래. 결혼 칠십 살에 내가 안 죽으면 해줄게. 칠십 살에 걸었어요. 왜 그러냐면 칠십, 저는 서른다섯 살 때 변했어요. 그때 주님을 만났는데 만나는 순간 어, 나는 그러면 얼마나 더 살을까 생각이 들어가더라고요. 그러는데 생각해보니까 아, 삼십오 년 동안 나를, 나를 세상에 교육을 시켰으니까 이거를 가지고서 하나님이 삼십오 년 나를 시키겠구나. 당신이 쓰겠구나. 그러면 칠십 살인데 우리 엄마가 칠십 살에 또 돌아가셨네. 그러니까 아, 나 칠십 살에 하나님 데려가겠구나. 그때부터 그런 생각을 하게 됐어요. 그러니까 어, 솔직히 뭐 결혼하고 싶으면 할 수 있죠. 근데 그런 게 아니라 저분을 잡으니까 이 세상에 어떤 것도 필요가 없어. 나를 만족해 줄 게 아무것도 없어. 나를 지금 백억을 준대도 난 절대 안 팔아, 우리 주님. 예, 이거, 이거 하래도 나는 해. 저분이 나를 자유롭게 했어. 내가 누군지를 알게 했어. 네가 그냥 있는 게 아니야. 네가 만족 못했던 엄마 아빠를 통해서 그분들을 도구를 통해서 나는 네가 이 세상에 필요하고 네가 이 세상에 있기를 바랬어. 그래서 나는 너를 이 세상에 냈는데 너 기쁘니? 막달레나야? 그렇게 물어보셔. 네, 기쁩니다라고 제가 응답을 했습니다. 그때부터 기쁘다고 전하라는 거가 저한테 주신 소명이 됐어요. 내가 기쁘게 살아야지 남들을 기쁘게 할 수 있지. 남들을 기쁘게 해줘야지 내가 기쁜 거지. 나 혼자 기쁠 수 없어요. 그러니까 어, 그 사람의 눈높이에 따라서 우리는 해야 되는 거예요. 그냥, 그냥 불교 다니는 사람 열심히 믿는데 그 호스피스가 돌아가실 때가 됐다고 예수를 안 믿으면 지옥 간다고 막 개신교 신자가 막 그 환자한테 그런 거예요. 가족한테. 믿어야 된다고. 어우, 그런 엉터리가 어딨어. <laughs> 아니죠.
그분이 편안하게 하면 하느님이 하시는 거야. 주님이 다 알아서 하셔. 여지껏 팔십 평생을 불교만 믿었던 분이 지금 막 그 예수를 믿으라고 하면 그분이 어떻게 그걸 받아들여. 그거는 정말 마더 데레사가 그렇게 얘기하셨잖아요. 힌두교인한테는 힌두교 방식으로 장례를 치러드리고 불교인 사람은 불교로 장례를 치러 그분이 편안하게 이 세상을 떠나게 해드리고 다음 관문은 그분이 한 대로 가는 거니까. 그런데 막 우리가 어떻게 하려고 하는 거야. 우리가 어떻게 하려고. 그러다 보니까 다 불목이 되는 거야. 자꾸 갈라지는 거야. 내 교회, 네 교회 막 만들어지고. 그게 아니야. 사랑하는 거야. 사랑은 그런 게 다 초월하는 거예요. 그냥 그 사람 눈높이로 사랑을 해줘야 돼. 그 사람이 지금 아니더라도 그대로 수용을 해줘야 돼. 따뜻한 것만이 그 사람을 변화시킬 수 있어요. 그 따뜻함이 사랑이야. 성령이에요. 그렇지 않고 어떠한 정의로움 가지고 절대 못하고 옳고 바른 거를 따지고 들어서 그 사람이 마음이 따뜻해지지 않아요. 그냥 그 사람에 맞게끔 하다 보면 어느 날 그 안에 하느님이 작용을 하는 거예요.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할 때 우리 막연하게 어디 하늘을 생각합니까? 그분 안에 하늘을 보는 거예요. 다 하늘이에요. 하늘, 하늘. 하느님이 숨을 불어넣어서 지금 우리가 존재한 거거든요. 그 안에 하느님이 작용을 하시는 거지 내가 하는 게 아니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어, 우리가 자꾸 어, 내 것을 이야기하다 보니까 종교전쟁하고 맨날 그러잖아요. 그래서 누구한테 바랄 거 없이 나부터 하자. 나부터, 나부터 그냥 정말 우리, 우리 동네 이제 처음에 거지로 왔어. 동냥하러 온 사람이 이제 지금은 동생이 돼서 나보다 나이 적으면 다 동생이야, 저는. 예, 그러면은 너가 술을 안 먹고 이렇게 하면 이렇게 이렇게 되지 않니? 하고 얘기하니까 근데 누나 나는 술을 안 먹으면 안 돼. 머리가 어떻게 됐어. 머리가 본인이 그래. 머리가 망가졌는지 돈 조금 벌어오면 그걸로 또 술을 다 먹어야 된다는 거야. 어떻게 할 길이 없는 거야. 내가 데리고 사는 것도 아니고. 그러더니 이제 어, 어떤 여자를 만나가지고 왔는데 그 여자도 알코올 중독 똑같이 이제 노숙자를 만난 것 같아. 와가지고서 누나 제 저기 발가락이 아마 당뇨일 것 같아. 발가락이 아파가지고 썩는데 그거 수술해야 되는데 누나 좀 도와줘. 솔직히 소금 창고에는 그런 돈은 없는데 너희들을 데리고 내가 어디를 가서 병원에 가서나 어, 동사무소를 거쳐서 어떻게 길을 이렇게 해줘야 되는데 날마다 술을 먹으니까 날마다 술 먹은 사람을 데리고 내가 어떻게 못 움직이겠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슬슬 귀찮아지는 거야. 두 시 반에도 전화 와 얘가.
야, 이제 너, 너는 이제 술 먹고 전화하면 나는 이제부터 네 전화번호 지워버릴 거야. 그날 내가 굉장히 강경하게 말을 하더라고. 그래 놓고 나서 굉장히 마음이 이상한 거야. 어우, 내가 왜 달라졌네? 네 일은 네가 해결하라 하는 걸로 돼버렸네. 주님이 나한테 보냈는데. 주님이 나한테 보냈는데 내가 아, 사실은 걔를 데리고 어느 병원을 데리고 가야 되는데 지금은 병원 쪽에 우리가 봉사를 안 하니까 <laughs> 조금 그런 관계예요. 어정쩡해서 우리가 가서 뭐 될 일이 아니야. 이제 그걸로 슬슬슬슬 내가 이제 그렇게 돼버린 거예요. 그래서 어저께 백한 번째가 백두 번째의 기적을 우리가 일으키자. 걔가 사는 곳이 어딘지 찾아가자. 그 말로 이제 디에고하고 저하고 이제 어저께 마음을 먹었어요. 그러면은 그곳에 나는 가면 분명히 예수님을 만날 거라는 거 알아. 그런데 내가 그 걔 방법이 아니라고 내가 걔를 이렇게 밀어내려고 했더라고. 그러는데 다시 내 마음을 성령이 다시 따뜻하게 해주니까 이제 찾아가자. 걔가 어디에서, 어디서 노숙을 하는지 찾아가자. 이런 마음까지 이제 왔습니다. 우리가 이 우리 성모울타리 공동체에 다 다른 사람들이잖아요. 전부 다른 사람들 하느님이 하나 하나하나 다 작품으로 만들어놔서 정말 얼굴도 다 다르잖아요. 그 안에 있는 마음도 다 달라. 하느님은 창조주잖아요. 다 하나하나 창조를 하실 때 다 고유한 남바를 주셔서 당신이. 그렇기 때문에 같을 수가 없어. 어느 누구도. 그것을 우리는 그 사람이 태중에서부터 태어나서 과정이 다 다른 환경 속에서 자라면서 얼마나 많은 고통과 아픔을 우리는 이해를 다 할 수는 없잖아요. 그러다가 보니까 나하고 어, 다른 게 아니라 틀리다라는 것 때문에 자꾸 그를 멀, 멀리하게 되고 이렇게 하다가 보니까 한 사람은 하느님이 우리 곁에 준 것을 또 내가 하나를 밀어낸 거나 마찬가지. 우선은, 우선은 그 사람을 따뜻한 마음으로 우리가 안아주고 그 사람의 이야기를 들어주고 많은 시간이 필요하겠죠. 한 사람이 그 따뜻한 마음이 다시 나오려면은 노력이 필요하고 희생이 필요해요. 나한테. 내 거를 빼내야지만 그 사람이 그만큼 움직이는 거예요. 어떤 사람이 안 움직이면 진짜 내 거가 하나도 안 간 거예요, 사실은. 근데 이 성모울타리에 그 많은 사람들이 다 다른 작품으로 있는데 우리가 작품으로 존중을 하고 사랑을 한다 그러면 정말 여기 성모울타리는 세상에 둘도 없는 정말 아름다운 정말 성모님의 치맛자락이 될 거라고 믿어요.
아멘.
저희도 그냥 온 게 아닌 것 같아요. 이곳에 어, 임원기 안드레아 신부님 아시죠? 아시는 분 한번 손 좀 들어보세요.
예.
그 신부님 돌아가셨잖아요. 그 신부님이 사막에서 그곳에서 선교하다가 어, 심장질환 쪽으로 해가지고 돌아가셨어요. 근데 그 신부님이 성모 울타리를 우리를 연결해 놓고 가신 거예요. 대한민국을 디에고한테 대한민국을 책임져라 하고 가셨어. 그 동영상까지도 있어. 우리 사 주년 때 신부님이 우리 동영상 이렇게 축하 말씀을 해주시면서. 근데 그 신부님은 그곳에서 정말 에, 그 신부님 동상이 거기 세워진다고 그러더라고요. 어, 정말 수, 그분도 순교하신 거예요. 예, 그곳에 가서 너무 어, 아프신데 병원을 빨리 갔으면 살았대요. 한국 같으면. 예, 그곳에서는 그렇게 되지 않았기 때문에. 근데 그 신부님이 열강을 하시고 당신의 그 삶을 증거하신 하느님의 이야기를 이렇게 씨디로 그때 이제 다니시는 곳마다 했는데, 이게 얼마 전에 어느 분이 우리한테 오십 장을 주시는 거예요. 이게 마지막 신부님 건데 소금 창고에다 기증을 한다고. 그런데 가만히 생각하니까 이게 이제 아주 굉장히 소중한 게 됐어요. 다시 나올 수도 없는 건데, 아, 그러면 성모 울타리 가서 이것을, 어, 어, 정말 그 임원기 안드레 신부님을 아신 분은 더 좋겠죠. 이, 이거를 하나씩 가지고 계시면 좋겠다는 생각에서 갖고 왔어요. 그래서 이거 하나에 만 원씩을 드리는데 그 만 원은 성모 울타리에 저희가 후원금으로 낼 거예요. 우리가 가져가지 않습니다. 근데 예, 여기 야베츠의 기도인데 여기에 이렇게 있어요. 야베츠는 자기 형제들보다 존경을 받았다. 그의 어머니는 내가 고통 속에서 낳았다 하면서 그의 이름을 야베츠라고 하였다. 야베츠는 이스라엘의 하나님께 이렇게 빌었다. 부디 저에게 복을 내리시어 제 영토를 넓혀주시고 당신의 손길이 저와 함께 있어 제가 고통을 받지 않도록 재앙을 막아주십시오. 그러자 하나님께서 그가 청한 것을 이루어 주셨다. 아멘.
아멘.
우리가 어, 이러한 어, 그 성경 속에 나오는 이 인물들도 다 기도를 했고 그 기도가 이루어졌기 때문에 이렇게 성서로 그 전해져 내려오는 거죠. 우리가 사도행전을 우리도 써야 됩니다. 사도행전. 나의 사도행전이 이 다음에 또 다시 다른 후대인데 전해질 수 있도록 내 삶이 그 삶으로 주님한테 능력을 받을 거라고 믿습니다. 아멘. 여기 계신 분들 모두가 어, 우리가 이제 소금이 되자고 소금 창고를 했는데 소금을 사러 오시지는 말고 어, 내가 있는 자리에서 소금으로 녹아서 죽어라 이거예요. 너 죽어. 그러면 내가 너를 살릴게.
내가 네 안에 살아있다. 그러니까 죽는다라는 거 쉽지 않지만 의탁을 하는 거예요. 내가 나를 죽을 수 없어. 내 자아가 강해서. 근데 의탁을 하면 돼. 의탁의 기도가 또 있습니다. 의탁을 하면은 주님께서 무언가 나를 움직여 주심을 체험하시기를 빕니다. 그분들의 예, 그 우리의 성인들의 모든 기도 정보를 들어서 주님께 감사드리고 어, 오늘 성모 울타리에 초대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그래서 소금 창고가 조금 주님이 이렇게 어, 뭔가가 이제 단체로 등록이 되기를 바라시는 것 같아요. 저희가 이걸 안 하려고 팔 년 동안 그랬는데 결국은 어, 단체 등록을 해야 된대. 이렇게 기부를 받, 받으면은 어, 단체 등록을 안 하면 안 된대. 그래서 법인은 안 하고 비영리 예, 민간인 단체. 그래서 백 명이 돼야 되는데 저희가 한 육십 명이 돼요. 만 원 후원해 주시는 분들이. 근데 에, 이렇게 만 원 후원을 안 해도 어, 그렇게 기부자들 옷을 갖다 주거나 재능 기부를 해주거나 이런 사람들도 다 된답니다. 그래서 성모울타리 원장님하고 해서 써달라고 들고 왔어요. 만약에 우리 소금창고에 서로 함께 하고자 하는 분들은 여기에다가 이렇게 하나씩 써주셔도 감사하겠습니다. 시간이 다 됐고요. 어, 제가 시편으로 마지막 기도로 마치겠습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아멘.
행복하여라. 악인들의 뜻에 따라 걷지 않고 죄인들의 길에 들지 않으며 오만한 자들이 자리에 앉지 않는 사람. 오히려 주님의 가르침을 좋아하며 그분의 가르침을 밤낮으로 되새기는 사람. 그는 시냇가에 심겨 제때에 열매를 내며 잎이 시들지 않는 나무와 같아 하는 일마다 잘 되리라. 악인들은 그렇지 않으니 바람에 흩어지는 겨와 같더라. 악인들은 심판 때에 죄인들이 의인들의 모임에 감히 서지 못하리라. 의인들은 주님께서 알고 계시고 악인들은 멸망에 이르기 때문이로다. 아멘. 영광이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 처음과 같이 이제와 항상 영원히 아멘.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